숲이 꼭 그 풀하고 나무, 꽃 뭐 이런 것만 생각하시는데 이 계곡도 이렇게 숲에 같이 있죠. 시원하시죠? 예, 숲보기 채널이니까 이런 것도 구경 좀 하셔야죠. 그죠? 음, 저희 그 휴양림이 있는 옆에 용추 계곡에 있는 겁니다. 유명한 용추나 뭐 월영대나 이런 걸 떠나서 이건 이름도 없는 폭포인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곳입니다. 여기 와서 이렇게 바라보고만 있어도 아주 힐링이 됩니다. 폭포니까 이제 어미온도 이제 많이 생길 거고, 그죠? 그리고 등산객들은 여기 바위 있죠, 바위. 바위 위에 여기 자리 잡고 앉아서 얘기도 하시고 쉬시기도 하고 음식도 드시고 그러시더라고요. 아주 멋진 장소입니다. 자, 올여름에는 이 꼭 용추 계곡이 아니더라도 시원한 곳 찾아서 꼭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숲으로 오세요.